이렇게.
저는 삼십 대로 보고.
근데 좀 웃기려면 조금 이마가 홀- 홀라당 까져야 돼.
아니 이마 안 보인다며.
오, 예쁘네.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, 네, 이렇게 살랑살랑. 오케이. 자, 오늘은 자유 연기를 할 건데 상황을 줄 거야. 어떤 상황이냐면은 정말 사랑, 그러니까 결혼을 약속한, 또 거기다 첫사랑이야.
예.
네. 첫사랑과 결혼의 꼬리를 앞두고, 근데 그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랑 바람이 나서 일방적으로 오늘 헤어지자고 음. 얘기를 한 날. 그러니까 나는 정말 목숨 걸고 사랑한 여잔데 헤어지재. 얼마나 괴로워. 그래 있는데 뭐 친구들이, 동생들이 위로해 준다고. 어? 어떻게든 혼자 있으면 자살할 것 같으니까 끌고 나와서 나이트를 데리고 온 거야. 그 상황을 한번 우리가 연기를 한번 해보자고. 오케이? 아유 진짜. 아유 양수가 진짜 향숙이 <laughs> 보고 싶다. 이 쇼다리 먹는 향숙이 입술. 아 진짜 예뻤는데 입술도 두툼하고 <laughs> 진짜. 에이 진짜 사과 먹는 향숙이. <laughs> 입술 커가지고 사과 한 입에 들어갔는데 우리 향숙이. 아유 야 진짜. 자, 이거는 너무 괴로운 거야. 영구가. 어? 영구가 너무 괴로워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, 어? 마네킹한테 하소연하는 정말, 어? 그 괴로움을 좀 표현해 본 거지. 어때? 괜찮았어? 응, 너희도 이렇게 연기하면 돼. 어? 미친 거지. <laughs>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. 너무 괴로운 거지. 근데 약간 오버스럽긴 한데, <laughs> 어? 아무튼 그런 경험, 그런 경험을 살려서 좀 약간 나는 한번 해본 거지. 오케이.
저희도 여배우 딱 불러서 하면 저희도 좋은데.
어, 섭외됐어, 섭외됐어.
어, 섭외
어. <gasps> 어? 향숙이다. 오, 우리 향숙이다. 분홍색.
Y'all ready?
아, 진짜, 나 진짜 향숙. 음. 뭐야? 뭐야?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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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너 남자 좋아해. 응? 너 남자 좋아해. 너 남자 좋아해 대사 이제.